자, 오늘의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그런 게임이죠. 근데 저는 이제 FPS 게임을 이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 한번 배그로 입문을 해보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아이디랑 캐릭터랑 방금 만들어 봤고, 지금 뭐 어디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시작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인가? 아무래도 이거겠죠? 기본 훈련, 훈련, 클랜 훈련, 플레이? 지금 뭔가, 잠깐만, 키가 나오네? 어, 맞아. 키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많아서 쓰는 게 많잖아. 그래도 뭐 하다 보면은 알게 되니까, <laughs> 와, 이렇게 점프를 하는구나. 낙하를 하네요.
환영합니다.
훈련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간단한 조작을 배울 수 있는 곳. 이동 조작이랑 지형 지물 넘기. 시프트 키를 누르면은 전력 질주? 어. 헛! <laughs> 아, 이걸 넘어야 돼. 어? 어, 어, 됐다. 뭐야? 여기로 가라고? 화살표? 여기? 문 어떻게 열어? 문을 열어야 되는데? 아니, 문에 주먹질을 하는 게 아니야. 어? 웅크리기? 설마 몸통 박치기로 깨라는 뜻인가?
뭐지?
여기가 아닌가? 하지만 여기는 길이 아닌 것 같은걸? 이제 이 문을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여는 거야? 어? 이건 뭐야? 투척 무기 던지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지금 키를 하나하나 이제 눌러보고 있습니다. 다른 길이 있나? 다른, 응? 응. 어? 열렸다. 아, 내가 저거를 클리어를 안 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안 열어줬나 보다. 아, 말을 해야지 그러면. 무기 획득하기. 여러가지 무기와 탄환이 맵 전체에 스폰되어 있습니다. 획득한 총기는 장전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총을 이제 집으라 뭐 이 얘기인가 보네요. F? 오, 뭔가 엄청 멋있는 총을 얻었어. 이거는 탄환 같고 더 안 주워져? 그냥 쏘면 되나? 사격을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스코프 모드에서 목표물 명중하기? 잠깐만, 그게 뭔데? 아, 아니, 잠깐만. 어디로 쏘는 거야? 된 거 같은데? 무기고에서 다양한 총기를 사용해볼 수 있습니다. 이제 투척 무기 사용법에 대해 배우기 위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하나 뭐 고르란 뜻인가? 다들 예쁘게 생겼는데? 이거, 하나 골랐고? 뭐가 뭔지 모르겠는걸? 자, 이건 가방인가? 가방 하나 들고? 아, 다 들고 가야 되나? 전부 들어. 오, 오, 좋아. 투척 무기 튜토리얼. 엄폐물 뒤에 숨어있는 적에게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수류탄도 종류가 여러 가지네? 동그란 거랑 연막탄도 있고 섬광탄도 있고. 어디에다 던져야 돼? 여기? 저렇게 미끄러져서 가는구나. 뭐야? 연기 난다. 이게 수류탄이 이게 아닌가? 연막탄 아니야 이거는? 아까 그 동그란 게 수류탄 같던데? 오! 오! <laughs> 깜짝이야. 놀랐잖아. 조준한 상태로 R키를 누르면 안전핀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터진다는 뜻인가? 그렇군. 회복 아이템 사용을 배우기 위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헬멧, 옷도 주고 뉴비를 위한 옷. 난 이거 하얀색 쓰고, 이거 쓸까? 뭔가 녹이 쓴 것 같아. 하얀색. 아닌가? 그래도 착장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흰색 깔맞춤 하고 이제 갑니다. 팀원 소생을 배우기 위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세요. 당신의 팀원은 당신의 생각보다 강합니다. 기절 상태가 지속되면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도 어디서 또 다시 스폰이 이제 되나 보네요. 소생 가능. 기절당한 팀원이 있습니다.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팀원 소생. 힐을 해주래. 회복시키는 중. 어디에, 뭐. <laughs> 엉덩이에 주사 꽂는 줄 알았네. 됐다. 전장에서의 기본 행동을 모두 배웠습니다. 이제 어떻게? 기본 훈련 완료. 일반 모드 잠금 해제. 이제 날 전장에 가는 거야? 기본 훈련 끝냈으니까 훈련해볼게요. 이분들은 다 누구셔? 나랑 같이 할 사람들인가? <laughs> 나 총이랑 그런 거 없는데? 어떡해? 이거 뭐 채팅도 되나? 우와! <laughs> 아, 맞아버렸어. 누가 날 쏜 거야?
어, 한 대 맞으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근데 나 그거 없는데? 잠깐만. 구급상자를 사용하기. 구급상자 없어. 총을 얻어야 되는데? 근데 나 총이 없는데? 아, 다 지금 뛰는 건 못하나? 된다. 뛰는 거 된다. 아니, 나를 아무것도 안 주고 이렇게 내보내면 어떡해? 무기가 필요한데? 아, 뭐 돌아다녀야 되는 건가? 어어어어. 그래, 총 하나 얻었다. 뭔가 총이 여러 개가 있네? 근데, <laughs> 아이, 뭐, 멍 때리다가 한 대 맞아가지고 회복용 무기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일단 조금 돌아다녀 볼까요? 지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청격전을 벌이고 있지만 조금 둘러봐야 될 것 같아. 내 옆에 있던 사람들은 누구야? 그 사람들 내 편인가? 같이 있을 때 공격 안 한 거 보면은 팀이 맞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나를 어어어 아! 도망쳐! 여기 저기 위로 올라가 보고 싶어. 헉! 저기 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남의 편이야? 누가 저기지? 어, 아무것도 없네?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laughs> 오히려 맞았어. 난 저기서 쏘려고 했는데. 아, 미안하다. 이렇게 반발만 있고 총을 다 맞게 허락을 해버렸어. 아, 또 높은 데 있다가 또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회복용 도구를 찾고 싶은데 여기가 너무 허허벌판이라 잘 안 보이네? 지금 혼자 바다를 보러 가고 있어. 저기 집이 있는데 저기를 한번 가볼게요. 아, 어떻게 개먼데? 겁나 멀어. 근데 저 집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낙하산 표시가 되어 있어. 오, 뭐야? 막 폭격기 이런 거 아니야? 들어왔고?
뭐지?
헉! 어머, 깜짝이야. 나를 왜 갑자기 하늘에서 날려버려? 뭐지? 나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낙하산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좀 겁나 빠르게 내려가는 그런 거 아니야? 헉! 여기 어디야? 나를 갑자기 냅다, 어, 깜짝이야. <laughs> 냅다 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어, 저기 내가 시작했던 데 아닌가, 저기? 그런 거 같은데? 하늘에서도 막 이렇게 쏠 수 있는 거야? 아주 살벌하구만. 아, 예, 나 죽는다고. 아, <laughs> 잠깐만. 이러지 마. 하늘에서도 이렇게 쏠 수가 있나 봐. 뭐야, 똑같은 위치인데? 하, 좀 위에서 볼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건가? 전경을? 문 열기. 어쨌든 저렇게 위에서 떨어지면은 맵이 한눈에 보이기는 하겠는데? 아, 요 비행기 모양이라서 위에서 떨궈주는 건가?
헛. 이렇게 맵이 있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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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나 왜 일로 왔냐? 와, 나 죽어. 아, 나 왜 일로 왔어? 아, 아, 나, 아, 맵이 이렇게 순간이동이 되는 갓게임이구나. 아, 몰랐네. 이렇게 클릭만 하면은 바로 가지네요? 헉! 저기 또 비행기 온다. 빨리 숨어. 그래서 회복 아이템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또 누가 떨어진다. 저게 뭐지? 구급약품이어라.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이제 또 전장의 한복판으로 다시 왔고요. 여기 있다가는 맞을 텐데 저 상자가 궁금하니까. 쟤 뭐야? 피가 나는데?
뭐지?
보급함 열기. 줍기? 줍기 이거 어떻게 들고 와? 한번 이렇게 해? 길리 수트. 어? 어? 너 빅풋 같은 그런 애가 괴물이 돼버렸잖아. 나는 영어를 쓰고 싶은데? 군용조끼? 방탄조끼. 나 지금 다 두들겨 맞은 상태인데 <laughs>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지금. 뭐 은신 효과가 있나? 이런 길리 슈트는? 픽업버스 안에 타기. 내가 차를 운전할 수도 있나? 뒤에 타는데? 앞에 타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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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헉! 버스 운전도 가능하잖아. 우와. 아, 이런 게 되네? 헉! 격전지로 가고 있어. 저건 뭐야? 웬 자동차들이, 아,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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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기도 사람 있잖아. 왜 날 공격해? 난 <laughs> 선량한 시민이라고. 저도 애들을 한번 때리러 한번 가볼까요? 이게 둘러봤는데 뭐가 안 보여. 헉! 이 사람은 우리 편이겠지? 도대체 누가 적인지 모르겠네? 적을 알아야 되는데. 어, 뭐야, 개빠른데, 저 사람? 뭐지? 기어다니는데 나보다 빠른 것 같아.
저기서 총격전을 벌이고 있는 애들한테 한번 가볼까? 뒤에서 얌시같이 쏘면 안 되나? 우와! 어! 누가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와! 뭐야, 뭐야. 그래서 이게 뭐냐고. 어? 자전거를 고쳐서 뭔가 하고 있는데? 뭐지? 묘기하는 건가?
뭔 개소리야!
더 가까이 가서 때려야 되는 건가? 이게 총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는 그런 말이죠. 어! 저기도 사람 있잖아. 맞고 있는 거야, 안 맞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어? 탄창이 없는 건가? 아, 탄비. 총알. 총알이 없다고? 그러면은, 아, 잠깐만. 정말 총알이 없는지 확인 좀 하자. 아, 그런. 으아! 아, 뭐야, 씨. 대가리 맞은 것 같은데? 어, 어, 있다, 있다. 되는데? 되는데? 우와! 어, 토마토. 으아, 아, 나 이거 머리에 <laughs> 맞은 거 아니야? 나 죽은 거 아니야? 아! 아니, 방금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주 난리가 났겠는데? 으아! 아니, 어디서 공격이 날라오는 거지? 잠깐만. 나를 토마토로 만들었던 애한테 가서 복수를 하고 싶은데 좀 더 높은 고지를 선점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 5분 뒤에 종료? 나도 토마토를 만들어도 애들이 반응을 안 하는데? 아, 우리 팀인가 설마? 아니야, 우리 팀이면은 쟤가 나를 왜 때려? 토마토 샤워를 해도 애가 멀쩡해. 다들 죽지 않나 봐. 나도 그렇고. 그런가? 정말 안 죽나? 가서 한번 맞다이를 떠볼까 그러면? 뭐야, 왜 공격 안 해? 어디 잘못 맞아서 머리가 이상해졌나? 우리 팀인가 설마? 커마도 나랑 <laughs> 비슷해가지고. 뭐야, 뭐 우리 팀인가 봐. 아닌데? 아닌데? 아까 나 저기 있었는데 겁나 맞았는데? 저기 있었을 때? 나 엄청 두들겨 맞았다고. 어쨌든 다른 타겟을 찾아서 떠나겠어. 의료용 키트? 이런 거를 좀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를 알면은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안 죽는 것 같지만 또 사람들하고 하면은 100% 죽을 거 아니야. 저 사람들은 그러면은 다 봇 같은 건가 본데? 그러겠지? 어, 곧 시간이 끝날 것 같아.
시간이 끝나면 어떻게 돼? 오, 이겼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laughs> 킬 빵인데 이겼대. 다른 애들이 잘했나 본데? 뭐지? 매치를 종료. 순위, 뭐 내가 1위야? 나 혼자 하는 거니까 이긴 거지? 그런가 봐. 일단 신규 유저는 캐주얼 모드를 해보라는 말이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